낙관과 하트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를 그리기 위해서 Rectangle tool 선택해 주시고요. Fill 클릭해서 앞쪽으로 표시하고 None 하시고요. Stroke 클릭해서 앞쪽으로 표시하고요. 스와치 패널에서 빨간색을 선택하도록 할게요. Shift 키 누른 채로 Document에서 드래그해서 박스를 그려주시고요. 모서리를 둥글게 하기 위해서 곡률 조절 포인트를 안쪽으로 드래그를 하실게요. 텍스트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Type tool 클릭하시고요. Document 클릭하시고 타이핑 하실게요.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옵션 바 캐릭터 패널에서 서체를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서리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확대를 하도록 할게요. 다음 박스 안쪽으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 주시고요. 폰트를 깨도록 하겠습니다. 타입 메뉴에서 Create Outline 메뉴 선택해 주시고요. Fill 클릭해서 앞쪽으로 표시하고 스와치 패널에서 빨간색을 선택을 해주세요. 패널을 하나 열게요. Window 메뉴에서 Brush Library, Artistic, Artistic Chalk Charcoal Pencil 메뉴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목록에서 하나씩 클릭해 가면서 낙관 효과가 나는 목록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박스 클릭하시고요. 역시 목록에서 낙관 효과가 나는 목록을 찾아주시기 바랄게요. 이때 두께도 재설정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하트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Toolbox에서 Ellipse tool 선택하시고요. Document에서 Alt Shift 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정원을 하나 그리도록 할게요. 50% 축소된 작은 원을 복사하겠습니다. Toolbox에서요. Scale tool을 따닥 더블 클릭해 주세요. 유니폼에 50 입력하고 카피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원을 다시 하나 복제할게요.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Alt키 누른 채로 원을 다른 위치로 드래그해서 복제를 해주세요.
Direct Selection Tool 선택해 주시고요. 원의 하단 부분을 드래그해서 포인트 선택하고 Delete 키로 삭제하시고요. 복제된 원도 원의 하단 부분 드래그, Delete 키, 큰 원은 상단 부분을 드래그해서 포인트 선택하고 Delete 키로 삭제하겠습니다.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끊어진 선들을 이와 같이 배치를 해 주실게요. 끊어진 부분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라인을 드래그해서 선택하시고요. Object 메뉴에서 Path Join을 선택을 해주세요. 하트 하단 부분을 뾰족하게 만들기 위해서 Toolbox에서 Anchor Point Tool 선택하시고요. 하단 부분 포인트를 클릭을 해주시고 아랫방향 화살표 키를 꾹 눌렀다 뗄게요. Direct Selection Tool을 선택해 주시고요. 왼쪽 포인트의 방향선을 드래그해서 살짝 살을 찌워 주겠습니다. 오른쪽 포인트 방향선도 드래그해서 살짝 살을 찌워 주시고요. 이제 fill이 앞쪽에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스와치 패널에서 색상을 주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